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자, 그러면서 오늘 장중에 잠깐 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했지만 삼 퍼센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무래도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네이버도 좀 빠지기도 했고 어제에 이어서 제가 당분간은 이 조정 장세가 더 유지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 네카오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지만 뭐예요? 결국에 네카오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의 자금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장 자체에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다라고 제 말씀을 어제 알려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유동성 자금이 부족한 이유는 지금 미국의 연준이 스탠스 자체는 유동성을 늘려주기 위한 스탠스를 가져가고 있어요. 미국 연준은. 그래서 뭐 금리 인하를 하겠다, 뭐 긴축을 완화하겠다, 그리고 뭐 큐티를 십이월 일일부로 종료시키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금리를 내리고 유동성 자금을 늘리는 그런 스탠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보통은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영이 돼야 되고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건데 오히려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는 미국의 셧다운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유동성 자금을 누가 빨아들이고 있다? 미국 재무부. 미국 재무부의 티지에이 잔고가 이 유동성 자금을 다 싹 다 빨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시장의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고 단기 자금에 대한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증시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고 네이버 카카오도 거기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급 자체가 부족하다라는 거는 자, 보시면 자, 네이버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세를 가져갔지만 최근 스탠스 자체가 포지션이 매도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정도의 매수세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세 들어왔지만 실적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네이버 카카오가 실적이 받쳐주고 있고 그런 모멘텀과 이런 것들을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그동안의 어떤 매도 포지션이 좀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카카오 네이버가 그래도 선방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이번 조정 장세가 끝나고 나면은 카카오 네이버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높다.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조정에서 우리가 기회를 포착해야 된다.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이천 종목이 넘게 떨어졌어요. 이천 종목. 대부분의 종목이 다 하락이 나온 거죠. 고작 올라간 종목은 오백 종목 정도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비율 안에 카카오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이버도 뭐 나쁘지 않게 선방을 했고요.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전부 다 흘러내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미국의 이 선물지수는 장중에 조금 반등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조정이 아직까지 끝나려면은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십일월 달 한 달 동안에는 우리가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 이거를 좀 인지하시면서 중요한 건 뭡니까? 카카오 네이버 저점을 우리가 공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훨씬 더 낮은 자리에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우리가 굳이 카카오 네이버를 지금 자리에서 공략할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지금 내가 카카오 네이버를 좀 더 높은 자리에 들고 있거나 또는 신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에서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카카오 네이버는 딱딱도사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도 나왔지만 실적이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실적이 더 좋아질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 미국의 이런 빅테크 기업들, 특히나 미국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주가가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죠. 또 조정이 한 이틀 동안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엄청나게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미국의 빅테크 에이아이 기업들은 좀 과열 상태이긴 합니다. 과열 상태. 그 이유가 이 에이아이 관련된 실적들이 엄청나게 올라왔기 때문인데 매출 성장성도 너무나 좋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어디냐면 네이버 카카오라는 거예요. 자, 이 네이버 카카오는 실질적인 에이아이 서비스와 에이아이 플랫폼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동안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왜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이 더 많이 올랐을까요? 이 에이아이를 중심에 놓고 나서 이 인프라가 많이 올랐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 서비스 쪽은 에이아이로 매출을 내기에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어떤 인식 때문이에요. 왜? 에이아이 관련된 인프라가 아직 구축도 안 됐는데 어떻게 서비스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냐. 순서가 이게 맞다라는 거죠. 인프라가 먼저 구축이 되고 여기에 먼저 돈이 흘러들어가고 그 다음에 서비스가 거기에 맞게끔 개발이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프라가 또 구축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서비스는 나중 문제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 네카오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또는 미국의 뭐 팔란티어 테크라든지 이런 에이아이 서비스라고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보여주고 있는 게 뭐예요? 실질적인 에이아이 서비스로 매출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네카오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뭐예요? 실질적인 에이아이로 매출을 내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카카오가 이번에 실적이 많이 나온 것도 플랫폼 쪽에 에이아이를 연동하면서 신규 매출원으로 진화되고 있다.
그래서 인프라 쪽은 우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기업들, 또 전력망 쪽에 효성중공업, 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원전 쪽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기업들이 있죠. 인프라 쪽에는. 근데 서비스 쪽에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뭐 여러 가지 뭐 로봇 기업들도 있지만 저는 이 플랫폼 기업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 보고 있어요. 왜? 결국에 로봇 기업 하나만 가져가는 것보다 우리가 전체적인 우리나라 시장과 글로벌 시장의 타겟으로 잡고 있는 이 플랫폼을 장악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반드시 이 에이아이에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이버가 이번에 보여줬죠. 이번에 네이버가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슈퍼앱을 구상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모든 지금 서비스 플랫폼을 어떻게 연동하겠다? 지금 네이버가 하고 있는 모든 서비스 플랫폼 분야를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에이전트화 시키겠다. 슈퍼 앱으로 만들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왜 가능할까요? 네이버 카카오는 이 플랫폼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모두 다 에이아이화 시켜가지고 연동시키게 된다면 이거를 또 새로운 서비스 제품으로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돈을 벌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 카카오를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결과치가 나오고 있어요. 네이버도 분기 매출이 최도 사, 최대 최초로 삼조 원을 돌파했고 카카오도 지금 매출이 거의 삼조 원에 육박해요. 최대 실적입니다. 영업이익도 이천억이 넘고요. 지금 이 분기 때 최대 실적 기록하고 삼 분기 때 그 실적을 또 넘어서 최대 실적 또 기록했어요. 사 분기 때 실적 더 좋아질 거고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더 좋아질 겁니다. 지금이 기회다. 이번 달에 조정 나올 때 기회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이 시장의 어떤 지표들이 이번 십일월 달에 조정을 끝내고 나서 우리가 눈에 딱 보여지는 결과치가 있잖아요. 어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뭐였어요? 미국의 셧다운이 끝나면 뭐가 들어온다? 유동성 자금이 삼천육백억 불까지 들어온다. 삼천육백억 달러. 자, 이게 시장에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유동성 자금이 어떻게 될까요? 시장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마음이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는 공포에 사야 된다. 근데 지금 당장 마구잡이로 사라는 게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우리가 지지라인을 그어가면서 타점을 노리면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고 그 이후에 상승장이 나왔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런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 이천사백 명이 넘게 입장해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네이버 카카오를 검색을 해보면은 제가 매일같이 이런 실시간 대응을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이버 카카오에 대한 대응을 매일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렸던 타점이 시월 이십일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타점이 있죠. 시월 이십일일 네이버 카카오 홀딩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십이일에도 날짜 보시면은 시월 이십이일 날 기록이 다 남아있죠. 네이버 카카오 홀딩하시고, 그리고 네이버는 이십사만 원대 구간에서 타점 나왔다. 그죠? 이십사만 원대 구간을 노려보자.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자, 네이버 보시면은 이미 주가가 그렇게 나오고 나서 타점을 드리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언제? 이십이일이 언제요? 이때. 이십일은 언제요? 이십일일. 이때요. 이 구간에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어요? 눌림목 자리 잡아라. 얼마? 이십사만 원. 어디에요? 이 자리죠. 이십사만 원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갔죠? 다시 한번 지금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네이버 카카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자, 물론 이 자리보다 훨씬 더 낮은 자리에 들고 계신 분들은 굳이 타점을 잡을 필요 없어요. 하지만 내가 물량을 좀 더 확보하고 싶다 또는 신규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은 우리가 타점을 충분히 잡아볼 수 있고, 이번 조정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장이 왔을 때 그때는 네이버 카카오가 그 상승장 안에서 주도하는 종목으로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만큼의 모멘텀이 있어요. 제가 왜 네카오를 이렇게까지 추천하는지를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타점을 잡아야 되고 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까지 도와드릴 건데, 자, 물론 십일월 달에 조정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 초고 이 조정의 초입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십일월 달 한 달 동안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시고 딱딱도사랑 타점을 잡아보시면 되겠고, 이런 타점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지금 보고 계신 네이버 카카오 영상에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런 설명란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신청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립니다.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서고, 제가 카카오톡을 통한 일 대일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사칭하는 사기를 조심하시고 카카오톡으로는 제가 하는 게 없어요.
자, 내려보시면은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텔레그램 입장, 뭐 카카오 네이버 실시간 타점, 보유 종목 브리핑 정보, 자, 이런 것들 필요하신 것들을 체크박스를 선택하시면 되겠고, 선택이 끝나셨으면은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정확하게 적어주시고요. 연락처 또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 혜택 정보를 제가 이 연락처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네이버나 카카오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돼요. 그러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 다시 한번 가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것까지 누르시고 조인 채널 버튼 이것까지 꼭 눌러주셔야지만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뭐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댓글로 또 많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 너무나 감사드려요. 항상 보고 있지만 타점만 잘 보시는 게 아니라 시장을 보시는 눈이 탁월하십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하트뿅 감사드리고요. 힘내자 네카오 폭죽 뻥뻥뻥 탁탁도사님 힘내세요. 하트 뿅뿅뿅 너무나 감사드리고, 따봉 딱딱도사님은 미래를 보고 오시는 것 같은 분석력을 가지셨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로또까지 분석까지 <laughs> 로또 분석까지 할 기세입니다. 아, 그 정도 분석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로또는 제 전공 분야가 아니어서 만수무강 하셔야 합니다. 하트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가족분들도 건강하시길 바라겠고, 요새 독감이 유행하는데 좀 독감 같은 거 조심하시고, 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마스크를 좀 착용하는 것도 외부에 외출하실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딱딱도사님 잘 듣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더 똑똑한 분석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가족분들도 건강하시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안 좋을 듯 하네요. 언제까지 바닥에만 있을지 이제 슬슬 지쳐갑니다. 네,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다음 주도 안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달에 왜 조정이 나오는지 제가 전부 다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고, 미국의 셧다운이 해제되는 순간 그 묶였던 유동성이 시장으로 다시 한번 다 들어온다. 그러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주가가 빠지는 이유 명백합니다. 뭐라고 했어요? 단기 유동성 자금 스트레스라고 했죠. 단기 유동성 자금이 지금 부족해지는 스트레스에서 해소가 됩니다. 그죠? 스트레스 해소되고 이 리스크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다시 날아간다. 오히려 유동성 자금이 더 몰려 들어오면서 증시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 간첩이냐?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갑자기 뜬금없이 왜 간첩이라고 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코스피 시장 이번 조정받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간첩입니까? 물론, 자, 물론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부동산을 올가매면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뭐예요? 실제로 우리나라 기업이 돈을 벌고 있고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이 주, 주로 대형주에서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몇 개 똘똘한 대형주들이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물론 이 버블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만 존재할까요? 미국에도 존재해요. 그러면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죠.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이 버블에 대해서 타점을 잡아가면서 이 버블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거를 분석하는 것도 우리가 주식을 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지금 약간 비합리적인 어떤 내용으로 시장이 올라간다. 이렇다고 해서 우리가 시장을 비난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비합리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자리가 있어 보이면은 우리는 그 타점을 잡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주식쟁이입니다. 저는 주식쟁이에요. 주식쟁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우리 가족분들에게 타점을. 지금 시장이 만약에 끝났습니다. 이 코스피의 상승장이 만약에 끝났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진작에 매도 사인을 드렸겠죠. 야, 이제 버블이, 우리 가족분들 버블이 끝났습니다. 버블이 터졌습니다. 매도하세요. 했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버블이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이 조정이 오히려 지금의 버블이 이 사이클이 더 길게 갈 수 있는 체력을 비축해주고 있다. 지금 이 사이클이 원래는 요 정도 가고 끝났어야 되는데 뭐예요? 더 갈 수 있도록. 그죠? 지금 요 정도 왔는데 보시면은 요 정도 왔는데 지금 얘가 원래는 여기까지 가고 끝나는 거였어요. 여기까지. 근데 갑자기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서 뭐예요? 그 이상을 갈 수 있는 힘을 비축했다라는 거예요. 힘을 비축하고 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비정상적이라고 해서 투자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건 모순이죠. 그러면 지금 시장이 뭐 부동산을 올가매고 주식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면서 비정상적으로 주식이 올라가고 그리고 원화 가치는 지금 똥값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서 투자하지 말라고 합니까?
근데 저도 봤을 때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이치에 안 맞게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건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시장은 그 분위기와 그런 투자 자금이 몰리는 투자들의 심리, 그리고 전체 지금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도 과열이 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부동산을 올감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 주식시장이 올라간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에이아이 시대에 맞서서 이 에이아이 시대에 버블이 생기고 있는 거다. 그러면 그 버블에서 우리가 겁먹을 필요 없고 이 시장을 비판할 필요 없고 그 버블을 즐길 만큼 즐기면 되는 거예요. 우리 이게 투자자의 어떤 마인드다. 우리는 투자자의 마인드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평론가도 아니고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그죠? 우리는 투자자라고요. 우리의 역할에 맞게끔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버블이 납득되지 않는다 해서 비판하고 투자하지 말라. 이건 투자자가 아니죠. 그냥 경제 전문가죠. 근데 제가 투자자의 관점으로 얘기했다고 이거를 뭐 간첩이냐 뭐냐 하는 거는 저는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자, 네이버 카카오의 모멘텀 매출도 너무 잘 올라가고 있고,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조용한 게 하나 있죠. 두나무. 이게 없어진 재료가 아닙니다. 이 두나무 재료도 있고, 그죠? 두나무 재료를 빼더라도 매출이 지금 삼 분기에 삼조 원이 넘었어요. 두나무까지 들어오면은 얘가 매출이 오조가 넘어갑니다. 그죠? 매출이 계속 늘어난다고요. 사조, 오조 넘어갈 수 있어요. 지금 두나무가 발생되는 매출이 일조 원이 넘으니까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다. 누적 순이익이. 그리고 지금 최수연 네이버 대표가 지피유에다가 투자하겠다. 이게 이제 비투비 사업을 하겠다는 건데 지피유를 네이버가 확보해놓고 뭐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나중에 에이아이 서비스가 확대됐을 때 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고 싶어하는 기업들이 있겠죠. 그럼 얘네들이 뭐가 없어요? 지피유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네이버의 지피유 인프라를 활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네이버가 돈을 번다고요. 이 구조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네이버가. 근데 네이버가 지금 이 지피유를 확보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엔비디아랑 잘 협력하고 있잖아요. 엔비디아가 네이버의 신뢰도가 높고 네이버에다가 지피유 주겠다 이러고 있으니까 정부에서도 네이버 지원해주고 있고 정부의 지피유 사업을 네이버가 따내고 있고, 그래서 이 네이버의 전망은 너무나 좋다. 에이아이 시대에 딱 어울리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거기다가 네이버가 이번에 젠슨황, 엔비디아에서 지금 physical 에이아이를 같이 개발을 하는데 이 기술력도 지금 최고 수준입니다. 최고 수준이에요. 그래서 내려보시면은 이 네이버가 로봇 플랫폼의 시장에 전 세계 로보틱스 시장을 사십 퍼센트 안팎을 차지할 것이다. 로보틱스 시장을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로보틱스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네이버가 점유한다는 얘기예요. 이건 미친 거죠. 엄청난 모멘텀입니다. 이거는. 그죠?
네이버의 휴머노이드 잠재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었는데 이 네이버의 휴머노이드가 엄청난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네요, 이거. 커피 심부름을 할 수 있는 네이버의 휴머노이드 로봇. 자, 이게 네이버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보이시죠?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막 걸어다니고 있는데 미니노이드라는 이 휴머노이드가, 네이버의 휴머노이드가 지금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지금 모건 스탠리가 어떤 얘기하고 있냐면 테슬라의 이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력에 힘을 더해줄 수 있는 기술력적인 어떤 파트너, 기술 제공자, 기술 파트너가 누가 적합하다? 전 세계에서 네이버를 콕 집어서 네이버가 적합하다라고 모건 스탠리가 보고서를 썼어요. 테슬라가 이거 모를까요? 네이버랑 협력하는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의 로봇 기술력이 이렇게까지 빨리 발전할 수 있을지 저는 몰랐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네이버의 로봇 기술력이 굉장히 앞서 있고 우리나라에서 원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지금 네이버, 지금 카카오 이런 모멘텀이 너무나 커지고 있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된다. 그래서 타점을 잡아본다면 네이버 이십사만 원짜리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까지 밀릴지 모르겠지만 이번 조정에서 밀릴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이십사만 원짜리까지 밀린다면은 타점 한번 잡아볼 수 있고, 그리고 이십사만 원에서 한 번에 사지 말고 우리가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분할 매수도 가능한 구간 같다. 그래서 조정의 시간이 전 좀 더 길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구간이 온다면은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마지막으로 해볼 수 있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올라갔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카카오 조정이 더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가 뭐 좀 더 빠질지라도 저는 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오만 구천 원 요 정도 구간, 구간 오만 칠천오백 원, 오만 구천 원 요 정도 구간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우리가 노려볼 필요가 있다. 오만 칠천 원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분할 매수 구간 잡아볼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전략을 펼쳐야 되냐면 이렇게 네카오처럼 좋은 종목들은 밑에 지지라인을 그어 놓으세요. 몇 개 그어 놓으세요. 그어 놓으시고 뭐예요? 뭐 일 차 매수하겠다, 뭐 이 차 매수하겠다, 삼 차 매수하겠다. 이렇게 분할 매수로 전략을 짜세요. 그래서 삼 차 매수 자리까지 안 오면은 안 오면 많은 거고, 그죠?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십일월 달에 준비를 하시고, 우리는 십이월 달에 셧다운이 해제되고 유동성 자금이 시장에 다시 한번 들어갈 때 네카오의 외국인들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줄 때 그때가 기회다. 그리고 지금 하락장에서 네카오가 잘 버티는 편이거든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잘 버티는 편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나 삼성전자 잘 나갔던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주가가 지금 이십일선 밑으로 다 빠져 있어요. 근데 네카오는 지금 이십일선 버텨주고 있죠. 그나마 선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보면. 그리고 오늘 네카오 보시면은 수급도, 그죠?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 외국인 기관들이 다 샀죠. 이런 모습들이 지금 네이버 카카오가 비교적 저렴한 가격일 때 사들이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사들이려 한다. 네이버 오늘 개인은 팔았습니다. 못 버티고 있는 거죠. 못 버티는 개인들이 팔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된다. 이런 타점들을. 그래서 이런 타점을 제공받기 원하시는 분들, 딱딱도사랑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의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 양식에 맞게끔 작성하시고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조인 버튼 링크 누르시고 조인 버튼 누르시면은 입장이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신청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의 댓글로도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